상속 안 받겠습니다. 상속 안 받겠습니다. 그렇게 말한 사위의 충격적인 행동. 저는 김영순, 올해 일흔둘입니다. 남편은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두 딸을 키우며 평범하게 살아왔습니다. 큰딸 희정이는 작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. 암투병 끝에 사십칠이라는 나이로 먼저 떠났죠. 사위 최도현은 경찰 출신으로 듬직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래서 딸을 먼저 떠나보낸 제가 더 많이 의지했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. 희정이 장례식 날 사위 최도현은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. 어머니 희정이 떠나고 나니까 마음이 참 허합니다. 희정이가 남긴 건 다른 가족에게 알아서 잘 챙겨주세요. 저는 유산은 안 받겠습니다. 제 몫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 말이 너무 고마웠습니다. 장례식장에 있던 사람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였죠. 저는 그날 사위 최도현을 정말 믿었습니다. 딸 희정이가 남긴 건 서울 외곽 아파트 한 채, 그리고 희정이가 낳은 아들 준서 명의로 들었던 적금이 있었습니다. 딸이 죽기 전 병상에서 조용히 제게 말했었죠. 엄마, 나 죽고 나면 이 집은 준서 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는 마음을 굳혔습니다. 희정이 아들 준서에게 이 집을 남겨주자. 아이 이름으로 등록하고 제가 잘 지켜주자고 생각했죠. 그런데 석 달쯤 지난 어느 날 은행에서 전화가 왔습니다. 김영순 고객님, 손자 명의로 되어 있던 계좌에서 최근 큰 금액이 빠져나갔습니다. 혹시 알고 계신가요? 저는 깜짝 놀라 확인했죠. 그 돈은 전부 사위 최도현의 이름으로 된 계좌로 들어가 있었습니다. 더 알아보니 사위 최도현은 장례식 직후 희정이가 생전에 썼던 위임장을 이용해서 아이 이름으로 된 집과 돈을 자기 마음대로 옮겨버린 것이었습니다. 그 위임장은 희정이가 살아있을 때 아이 병원비나 학교 문제 생기면 대신 처리해달라고 써준 거였거든요. 그걸 딸이 세상을 떠난 후 아이 재산을 가져가는 데 쓴 겁니다. 너무 억울했습니다. 저는 변호사를 찾아가 상담했고 상황을 알게 된 변호사는 말했죠. 이건 사위 최도현이 딸의 위임장을 이용해서 자기 돈처럼 몰래 옮긴 거예요. 법적으로도 문제고 윤리적으로도 안 됩니다. 결국 법원에서는 사위 최도현이 아이의 재산을 건드릴 수 없도록 막아줬고 빠져나간 돈은 모두 다시 돌려받게 됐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손자 준서의 집과 돈은 외할머니인 제가 대신 관리하게 됐습니다. 그날 장례식장에서 상속 안 받겠습니다라고 울먹이던 사위의 얼굴이 아직도 생생합니다. 하지만 그 말 뒤에 숨겨진 행동은 너무 달랐습니다. 저는 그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. 앞으론 가족이니까 믿는다는 말. 그 말부터 다시 생각해보자고.